성지전문방송 Bibleland 티비입니다. 이번 주제는 성경시대에는 랍바였으며 지금은 요르단의 수도인 암만입니다. 이 랍바는 암몬족의 수도였으며 또 쉽게 공격하지 못하는 요새였습니다. 이곳은 이스라엘과 전쟁이 자주 일어났던 곳입니다. 그 전쟁 중에서 특이한 것은 다윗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도록 만든 그 전쟁터가 바로 이 랍바성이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살았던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이 랍바성은 그 후에 빌라델피아라고 불렀습니다. 성경에 나온 데가볼리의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이 중요한 이 지역을 점령하고 성채를 건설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눈에 띄는 유적은 시가지에 있는 로마 시대 극장입니다. 약 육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로마 시대 극장이 있고, 로마 극장 옆에는 요르단 민속박물관이 있어 요르단 사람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암만시에서 중심적인 유적은 암만 성채입니다. 이곳은 해발 팔백삼십구 미터에 있는 큰 요새입니다. 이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암몬 족속의 수도였던 랍바성입니다. 지금은 요르단의 수도인 암만에 있습니다. 아, 이곳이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중요한 장소가 된 것은 위치 때문입니다. 아, 이곳은 왕의 대로가 지나가는 길목에 있으며, 또 한 가지 이곳은 물이 많아가지고 물들의 성읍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얍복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오랜 역사, 세월이 흐르면서도 계속해서 중요한 위치에 있다가 지금은 요르단의 수도 암만이 되었습니다.
이 암만 성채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유적은 로마 시대의 헤라클레스 신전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성지 순례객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것은 비잔틴 시대 때 교회터입니다. 성지 다니다 보면 비잔틴 시대 때 교회터가 있는데 이곳에서 비잔틴 시대 때 교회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동굴 거주지가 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박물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물관의 많은 유물 중에서 관심을 갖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라고 부른 발람의 이름이 기록된 발람 문서입니다. 발람 문서 여러 곳에 전시되어 있지만 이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데이르 알라에서 발견되었는데 데이르 알라는 브누엘 또는 숙곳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성지에는 성지를 전문으로 연구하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요르단에도 요르단 지역을 전문으로 연구하는 연구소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요르단을 연구하는 고고학자를 만나보았습니다.
We've been in Jordan for fifty years. So the sorts of questions that you're asking me today, I feel comfortable answering because ACOR has been so involved in archaeology. I am an archaeologist, and I've had a chance to see many, many of the sites in Jordan. So the question about why are the sites in Jordan important? If you think about it, you know that there, some people will say there are almost a hundred thousand sites. In the Department of Antiquities Register, and it's the department that is in charge of the sites, they have a register of about twenty-eight thousand sites, but there are many, many more.